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clears throat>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clears throat> 삼으라. <clears throat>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 참 깨달음, 진정한 깨달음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당시에 아람 나라나 당시에 앗수르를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살아가야 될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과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을, 권력 있는 사람들을 동시에 의지하고 살아갔습니다.
오늘 구 절에 나오는 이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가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했던 거대한 나라 앗수르, 힘이 있었던 아람, 이런 나라를 의지하고 두려워하고 신뢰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앗수르야, 너희 아람아, 계획해봐라. 너희 뜻대로 되는 게 있는가? 마침내 너희는 다 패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 결국 앗수르는 바벨론에 패망합니다. 아람도 패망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세상의 나라와 민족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럼 트럼프를 믿습니까? 세상에 실력 있는 사람들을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웃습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나 여호와를 버리고 피조물과 같은 연약한 무지갱이 같은 인간 권력을 너희들이 의지하느냐? 오늘 있다 내일 없어지는 제국과 같은 나라와 같은 그런 존재들을, 그 생명이 그 코에 있다는 그 연약한 존재들을 너희들이 신뢰하느냐? 나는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다스리는 하나님, 내 뜻이 아니면 결코 세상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될 첫 번째가 이겁니다. 내가 볼 때 거대한 존재가 하나님이 아니라면, 내가 두려워하는 존재가 하나님이 아니라면 나는 지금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세상 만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그의 뜻대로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내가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나 세상의 종말을 향해 나아가는 이 모든 것들을 이야기함에 있어서도 늘 놓치지 않는 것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조만간 마지막 때가 될 것 같지만 만약에 하나님이 더 시간을 지연하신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은 지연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대한 세계에서 뛰어난 민족이 되고 나라가 된 것은 우리의 실력으로 됐겠습니까? 이러한 나라와 민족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수많은 기적이, 하나님의 수많은 도움이 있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우리에게 깨우쳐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입니다. 그들은 보이는 존재를 두려워했습니다. 골리앗을 두려워했던 사울왕과 장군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백성들이 보이는 삶과 보이는 환경과 보이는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애굽을 의지했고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이 거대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침공해오면 놀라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그들을 놀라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두려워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우리를 심사하는 심사관에게 두려워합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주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하며 걸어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던 것은 다윗이 싸움을 잘하고 전쟁의 경험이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로 십삼만 명의 적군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부메랑이 있거나 그들에게 날쌘 검이 있었거나 그들이 대단한 싸움꾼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있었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는 사실을 믿었던 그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뛰어나서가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헤브론 땅에 있는 사람들은 철병거가 있었고 무기가 훨씬 더 뛰어났고 마병의 수가 훨씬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 하나님이 우리 앞서 행하신다는 믿음, 그 하나님이 능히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오늘 본문에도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나아가며 너는 칼과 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라고 선포함으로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도리어 강하고 담대하라고 주님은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창피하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적들 앞에서 두려워 떠는 것은 도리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두려워하고 내가 무엇인가를 두려워 떠는 순간 사단은 비웃습니다. 조롱합니다. 당신의 종들을 보라고. 강하고 담대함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져야 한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를 깨닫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는 이유는요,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두렵지 않기 때문에 세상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첫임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될 존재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삶의 창조주시요 주인이시고 왕이십니다. 심판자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시지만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지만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마지막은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합니다. 어찌 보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더 적극적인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보십시오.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덫에 걸리고 넘어지고 망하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이방인들을 얘기합니까? 아니에요. 십사 절 잘 보세요. 예루살렘, 이스라엘 두 집 이렇게 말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도리어 하나님이 그들의 걸림돌이 되고 그들의 함정과 올무가 되고 그들이 결국 하나님의 다리에 걸려서 넘어지고 부러지고 덫에 걸려 잡혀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함정이 되고 우리의 걸림돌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리가 부러지고 우리의 삶이 곤경에 처한단 말인가? 의아한 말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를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으로 출애굽 사건을 통해 광야의 사십 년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고 세상에 두려워하고 종노릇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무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올무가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함정이 되신다. 이게 오늘 이사야서 팔 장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오늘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이 깨달아야 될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경외하고 섬겨야 될 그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그 하나님을 등한히 여기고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은 그 하나님이 도리어 올무가 되고 함정이 될 것이다 라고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데 일이 더 꼬이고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더 많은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이 몰려온다. 그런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홀히 여겨서 등한히 여겨서 당하는 결과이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광야에서 정금같이 만드시기 위해서 나를 연단하시는 훈련의 시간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에, 이 말씀에 우리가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냥 기도하는데요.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이 기도는 많이 합니다. 근데 중언부언하고 제정신이 아닌 기도를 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네, 제가 늘 이야기하는 이야기지만 한 집사가 목사님, 이 디스코텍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달라고 나를 초빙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왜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었을까요? 네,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란 얘기는 깨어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깨어있다면 그런 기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항상 기도하라고 말씀하실 때 깨어 기도하라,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깨어있는 것이 여러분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빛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이 깨달음을 통해 우리가 깨어나야 돼요. 아, 하나님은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구나. 세상 나라와 임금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구나. 세상의 위인들, 세상의 거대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어떤 계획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어떤 꿈도 다 허사구나. 패망하리라, 패망하리라, 패망하리라. 여러분, 몽골이 세계를 점령하려 했으나 몽골은 끝났습니다. 바빌론이 세계를 점령하려 했으나 끝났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세상을 점령하려 했으나 끝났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성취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기도할 때, 아, 세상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믿고 저 북녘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모든 기도의 저변에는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는 깨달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군지를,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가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무릎 꿇지 않아야 합니다. 다니엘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왕의 진미와 그 바벨론의 총리의 그 직함을 아낌없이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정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세 번째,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두려워했기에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거절했듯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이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 모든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함정이 되시고 덫이 되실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저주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부르신 하나님의 채찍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교회는 이 깨달음 위에 기도하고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준서 나와서 반주해 줄 때 오늘 말씀 붙잡고